연락처 목록에서 전화하기를 해보겠습니다. 전화앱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전화화면이 열리면 아래로 이동해서 연락처 메뉴를 터치합니다. 연락처 목록들이 보이면 전화를 하고자 하는 연락처 위에서 터치합니다. 터치한 연락처 바로 아래에 전화기 모양을 터치합니다. 전화를 거는 중이라고 보이고 누른 전화번호로 전화를 걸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전화를 받게 되면 통화가 이루어지고 통화가 모두 끝난 다음에는 아래에 있는 빨간 전화기 모양을 터치합니다. 지금처럼 통화 종료라고 나오고 전화가 끊어집니다.